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차이나 유씨씨 전국대회에 참가하게 된 변수의 민보경입니다. 저희는 이번 영상을 통해 중국의 먹거리, 중국의 전통 음식, 전통차를 현대적으로 해석한 찻집, 그리고 대형 마트 문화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곳은 중국 산둥성 옌타이시에 위치한 쇼핑몰 완샹웨이입니다. 저희는 지금 지하 일 층 푸드코트에 와 있습니다. 중국의 푸드코트에는 중국 음식을 비롯한 다양한 먹거리가 있습니다. 함께 살펴볼까요? 먼저 입구 쪽에는 마라탕집이 있습니다. 여기는 중국 길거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중국 국민 간식 전병집입니다. 옆에는 한식당도 있습니다. 다음은 중국식 비빔 당면 국수집입니다. 중국식 철판 볶음밥집도 있답니다. 마라샹궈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중국 곳곳에 있는 면집인데요. 직접 뽑은 면으로 조리해 그 특유의 쫄깃한 맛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식당입니다. 다음은 중국하면 빠질 수 없는 꼬치집입니다. 다음은 감자 전분으로 만든 볶음면집인데요. 알루미늄 호일 위에서 조리하는 특이한 방식을 사용합니다. 타코야키 같은 다른 나라의 음식도 판매합니다.
이곳은 중국의 만두 업계 일 위 시자더입니다. 이분은 십 년 넘게 이곳에서 일하신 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만두 빚는 속도가 아주 어마무시한데요. 잠시 감상 타임. 바로 이어서 점장님의 인터뷰를 공개하겠습니다.
请简单介绍一下喜家德。
嗯，首先跟你们介绍一下，就是喜家德名字的由来吧，它是怎么来的？首先的话，喜喜喜字这个字儿呢，就是中国人嘛，他不是。
呃，饺子的话，对于中国人来说是属于传统文化，就是在喜庆的日子的时候会去吃水饺啊。然后家的话，就是呃，喜家德的主要客群就是属于是那种家庭装的，就是带小朋友的那种，来自家庭，然后也希望顾客来到喜家德用餐的话，就像回到家一样啊。然后德的话，一个是我们创始人的名字，他叫高德福啊。然后再有的话，喜家德就是起源于是黑龙江的鹤岗，然后发展于辽辽宁的大连。
嗯，喜家德是饺子行业最受人们喜爱的店铺，有什么秘诀吗？
呃，首先的话，喜家德第一个就是它的原料、原料、原材料的品质的话，永远是放在第一位的啊。就是咱家的水饺的话，它只做就是品种只做五种啊，品种越少的话，你越能更好的去把控它的新鲜程度嘛。呃，第二个的话就是对品质的极致追求。呃，咱家的水饺都是现包现煮的，没有冷冻柜，都是冷藏柜。呃，水饺的话，它的效期只有一个小时，就是我们包好的水饺，它的效期只有一个小时啊。然后咱家的食材的话，也是就是超过三十六个小时以上的话就要废弃，不能再去再售卖了。呃，第三个的话就是，呃，对于味道，咱家的话是会进行反复的打磨，就是这个品这个产品我上线了啊，然后我会每天的话都会要求门店各个伙伴去进行品尝，尝这个产品的口味有没有变化啊，然后尝它怎么样才是更适合大众口味的啊，能被更多人去接受的。呃，咱家的话，企业文化就是一生只做一件事儿啊，把这一件事情的话做好做精啊。呃，没有了。 <laughs>
可以给第一次接触中国传统食物饺子的外国人推荐喜家德最火的三个菜品吗？
嗯，咱喜家德的话，其实现在除了做水饺的话，还在做烫菜。呃，招牌的水饺的话，就是咱家的虾三鲜的水饺，韭菜鸡蛋虾仁儿的啊。第二个的话，就是咱家鲜蔬锅系列的，就是鱼片凯里鲜蔬锅。第三个的话，就是咱家的酱卤系列的酱骨，招牌酱骨。啊。
可以给我们按照中国人最喜欢的调料酱配方制作辣和不辣的版本吗？
嗯，不辣的话就是香油、嗯、醋、酱油和蒜泥，然后一定要放醋，因为中国的呃饺子是一定要蘸醋和蒜吃的，这是灵魂所在。然后辣的话就可以放点香油、醋、酱油，然后放一点油泼辣子。咱家的油泼辣子的话是那种自带咸口的，所以配起来饺子的话也非常的香。嗯，
谢谢。
不用客气。 <laughs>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볼 텐데요. 안 매운 양념장 먼저 만들어 볼게요. 먼저 소스 그릇에 참기름을 적당량 부어줍니다.
다음은 간장 식초를 부어줍니다. 다음은 간장을 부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다진 마늘을 넣어줍니다. 이제 섞어주면 완성! 이제 매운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참기름을 적당량 부어줍니다. 다음은 간장 식초를 부어줍니다. 간장도 부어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고추기름을 넣습니다. 이제 섞어주면 완성!
나 해보고 싶은 거 있어. 뭐? 이건 그냥 먹는 거야? 까주는 거야? 응. 건배할까? 모르겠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괜찮아?
만두를 해치우고 후식 먹으러 왔습니다. 우왕! 이곳은 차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헤이티 시차라는 곳입니다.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즘 중국은 큐알코드를 스캔해서 메뉴를 주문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포도 음료 두 잔을 시켰어요. 짜잔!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곳은 완샹후이 지하 일 층에 있는 마트입니다.
따라오숑! 여러분은 중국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이 강렬한 향신료가 떠오르는데요. 이런 조미료 코너에는 향신료들과 케첩과 마요네즈와 같은 소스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다양한 종류의 훠궈 소스들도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외에도 설탕, 소금, 허브, 바질과 같은 조미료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곡물 코너인데요. 다양한 곡물들과 곡물로 만든 밀가루와 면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중국식 만두, 만토를 주식으로 하는 중국인들에게는 정말 필수적인 코너이겠죠? 짜잔! 장보기의 필수 코너, 유제품 코너입니다. 유제품 코너에서는 우유, 요플레, 요구르트, 치즈, 버터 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비스킷 코너인데요. 각종 젤리, 사탕, 과자, 초콜릿 등을 판매하고 있어 어린이들에게는 정말 필수적인 코너이겠죠? 이곳은 야채 과일 코너입니다. 중국의 최대 장점 중 하나가 물가가 비싸지 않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셨나요? 이 코너에 가보시면 중국의 물가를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중국에서는 계절에 상관없이 다양한 과일을 접하실 수 있습니다. 심지어 한국에 비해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죠.
오늘은 이렇게 저희의 하루를 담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이번 영상을 통해 중국의 문화에 대해 더 잘 알게 되셨길 바라며 이만 인사드릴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